국산차와 이제 수입차를 비교하는 고객님이 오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국산차랑 수입차를 고민하는 고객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완전 인기 차종이라 가지고 뭐가 더 좋을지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진단평가사가 처음부터 동행하여 시운전 리프트 점검으로 확실하게 검수합니다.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에 7일 타보고 결정하는 특가차까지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혹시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멀리서 와 감사합니다.
인천에서 왔습니다. 네.
일단은 그랜저랑 5 시리즈 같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수입차랑 국산차랑 같이 고민 중이시잖아요.
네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전 제가 좋아 마음에 드는 차량.
그러니까 이제 BMW가 마음에 드신 거고 5 시리즈가 또 그랜저도 마음에 드시는 거고 둘 다 마음에 드시는 거고, 원하시는 색상이랑 이런 건 따로 있으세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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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흰색, 일단 흰색 차가 막 좋은 게 없으면 검정색도 괜찮고.
그리고 그랜저 같은 경우는
옵션 좀 많고 키로수는 좀 있어도 관리 잘 된 거. 제가 차를 많이 안 타요. 1년에 10,000km도 안 타는 것 같아요.
근데 디젤 괜찮을까요? 5 시리즈는 디젤이잖아요.
한 번 사는 인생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인생.
근데 대신 가끔 장거리 떼어주셔야 돼요.
<laughs>
그랜저로 보면 또 2.4도 있고요. 그리고 3.0도 있고.
네, 원하는 건 2.4인데 오히려 또 괜찮다 싶으면 또 3.0도 괜찮고.
그럼 같이 해서 어차피 흰색에 이제 조건 맞는 걸 한번 볼게요.
네. 네.
차량을 이제 다 골랐고 실제로 차가 어떤지 또 국산차랑 수입차의 차이에 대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공교롭게도 가격이 완전 똑같아요. 비슷한 가격에 어떤 다른 모습들이 있을지 한번 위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요. 이제 5 시리즈 에어로다이나믹 프로 모델이에요. 프로는 이제 안전사양이 좀 추가된 5 시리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프로 모델에는 이렇게 차선 이탈이랑 이런 옵션이 좀 추가로 들어가는 거고, 또 핸들도 M 핸들이 들어가요. 근데 지금 위에서 누유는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물론 밑에서 또 한번 보기는 봐야 되는데 4개 다 지금 그 24년도 등록 타이어예요.
네, 네, 네. 타이어도 엄청 세거던데. 엔진오일 가는데 한 20만 원씩 드나요?
수입차는 그 정도 들죠. 단점부터 말씀드리면 유지관리비는 당연히 국산차보다 비싸고요.
네. 네.
저 대신 그래도 얘는 올 세트에 들어가는 뭐 필터나 이런 건 애프터로 많이 쓰시고요. 패드는 애프터 써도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해요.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BMW의 장점은 운행 질감이거든요.
네.
코너를 돌 때나 아니면 뭐 고속 주행할 때 이럴 때 안정감이 훨씬 더 좋은 게 맞아요. G80 신형을 타도 이 정도 주행 질감을 내주지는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문제 있는 건 일단 브레이크 패드 이제 교환하실 시기고 디퍼런셜 기어에서 약간의 누유 있고, 키로수 대비 예방점검으로 하려고 하면 몇 가지 항목은 더 있는데 그걸 무조건 하라고 추천드리지 못하고.
패드.
근데 소모품 주기는 맞아요. 냉각수는 교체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엔진오일 당연히 갈아줘야 되고 미션 오일도 나중에 큰 수리를 미연에 방지하는 느낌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어느 정도만 해줘도 사실 100만 원 넘게 나오는 거예요, 수입차는.
네.
국산차는 똑같은 수리를 들어간다고 하면 반값도 안 하죠.
그쵸.
네. <laughs> 제 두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요. 그랜저 IG입니다. 지금 이 BMW랑 같이 한번 세워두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그랜저IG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은 비슷하지만 키로수가 훨씬 더 짧아요. 옵션도 이제 3.0의 Exclusive Special 등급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많거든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가죽을 보시면 사용감이 좀 더 있을 거예요. 키로수가 더 짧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이제 제조사마다 가죽이 좀 달라가지고 사용감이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이제 가죽이 강한 거는 볼보, 그리고 BMW도 가죽이 좋은 회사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around view 같은 것도 들어가고요.
이게 스마트 크루즈?
얘는 스마트 크루즈는 빠져서 얘는 선택 옵션인데 나머지는 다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아, 그래.
그리고 통풍 시트랑 뭐 또 뒷좌석 옵션 이런 것도 이제 좀 더 추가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또 국산차의 장점 중에 하나는 실내 공간이 이제 수입차에 비해서는 매우 넓다는 게 있죠. 제가 공간 비교를 바로 해드리면 그냥 딱 타기가 편해요, 일단은. 그리고 타고 나서도 답답함이 없습니다. 선루프가 들어가면 천장 높이가 좀 낮아지거든요. 선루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널널합니다. 이게 제가 뭐 만져놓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무릎 공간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아, 크루즈 컨트롤 있어.
폭 자체도 BM이 좀 더 좁다 보니까 좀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없어. 나가야 돼?
고객님 여기 보시면 큰 고무가 등속 조인트인데 엔진에서 나오는 걸 바퀴로 전달하는 동력 전달 장치거든요. 근데 이게 잘 터져요. 현대기아 차들이 역시나 터져 있고. 근데 얘는 좋은 게 뭐냐, 수리비가 10몇만 원.
싸다.
그런 게 이제 BMW랑 큰 차이죠. 그리고 주행 질감이 확실히 엄청 출렁입니다. 똑같이 이제 핸들을 돌렸을 때도 쟤는 이제 바닥에 딱 붙어가지고 내가 딱 원하는 만큼 이제 직결감 있게 가주는데, 원래 얘만 타면 얘도 좋거든요.
그쵸?
<laughs> 얘도 분명히 좋은 차인데.
그거 타고 와서 이거부터 탔어야 되는데.
<laughs> 자, 두 번째 봤던 그랜저가 컨디션이 좀 안 좋더라고요. 시승을 해보니까 좀 소음도 올라오고 등속도 좀 터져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다른 그랜저로 한번 구해봤고요. 얘도 이제 3.0의 Exclusive Special에 반자율주행이 <laughs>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앞뒤 타이어도 미쉐린으로 들어가서 괜찮고 컨디션도 뒤에는 한 80%, 앞에는 한 50% 정도 남았더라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도 아까 그랜저보다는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차를 볼 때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비슷한 금액이라도 더 좋은 거 고르실 수 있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도 사실 얘가 조금 더 좋아요.
그러네.
근데 단점은 선루프가 빠졌죠. 근데 고객님께서 이제 선루프가 필요 없다 하셔가지고 <laughs> 얘는 등속 한번 터졌는데 수리를 한 것 같다.
와, 이건 상품화가 진짜 잘 돼 있다.
그죠? 차가 깨끗하죠. 사진 다 올라오기 전에 이제 우리가 보러, 예, 아마 오늘 상품화 끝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닦아 닦아. 아, 그래서 그럴 수 있구나.
아, 예, 그죠, 그죠. 이게 겉에서 봤을 때 멀쩡하고 누유도 없고 괜찮아 보였잖아요. 타이어도 좋고.
네네.
근데 시승을 하는 이유는 딱 탔을 때 엉망인 경우들이 있어요. 엔진이나 미션이나 하체나 이게 막 망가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또 거기서 수리비가 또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누유가 없어 보여도 밑에서 떴는데 또 안 보이는 데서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누유가 있어. 누유 같은 것도 고치는데 돈이 많이 드나요?
아까 뭐 체인 커버 누유 같은 경우는 한 5, 60만 원 들고요. 또 밑에 헤드 같은 경우는 200만 원씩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요.
엔진을 막 내려서 작업을 무조건 해야 되는 경우에는 수리비가 비싼 경우도 있죠. 근데 그게 만약에 BMW면 더 비싸겠죠?
얘는 엔진 미션에 그 냉각수까지 갈면 얘는 30만 원이 안 나와요. BM은 70만 원, 80만 원 못해도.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모든 소모품에 대해서도 얘가 더 저렴하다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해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BM도 컨디션 나쁘진 않았지만 어쨌든 손볼 부분들은 조금씩 있었고, 얘는 지금 손볼 부분이 사실 없는 거죠. 차라리 그럼 나는 BMW에 지원해드릴 돈을 제가 소모품이나 이런 걸 싹 지원해드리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고객님이 돈 들어갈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음.
일단 복귀하는 동안 생각을 해보시죠.
네네, 일단 가시죠. 네.
<laughs>
대표님이었으면 어떤 거 선택하셨어요?
만약에 저라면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저는 그랜저 샀어요. 네.
<laughs>
일단 소모품 관리가 훨씬 더 쉬워요. 아무리 이제 수입차가 애프터 잘 나오고 뭐 한다 한다 하지만 현대차만큼 좋을 순 없습니다. 그게 비용도 수입차 뭐 0.5배만 주면 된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사실 좀 중요한 부위가 고장났을 때는 2배, 3배까지도 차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기존에 타시던 차가 혹시 어떤 거였죠?
SM5.
SM5잖아요.
네.
06년식이었죠.
네.
그거보다는 뭘 타도 좋다는 거예요, 어차피.
그렇죠. 저도 그거예요.
<laughs> 물론 기름값은 얘가 훨씬 더 먹어요. 고객님께서 1년에 10,000km가 안 되시기 때문에 거기서 또 유류비도 엄청 큰 차이는 아닐 것 같거든요.
그렇죠.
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션 오일, 냉각수, 엔진오일 요게 그냥 저희가 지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패드 교체랑 누유수리 지원해드리고 하면 사실 <laughs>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소모품 미션 오일, 냉각수, 엔진오일 한 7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부담을 하셔야 되는, 그래서 요 정도 비용이 차이가 일단 기본적으로 납니다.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6기통이다 보니까 점화 플러그 비용이 조금 비싸요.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인젝터, 또 DPF, 흡기 이런 클리닝을 좀 해주면 좀 비싸요.
음.
얘는 또 100만 원 또 넘어가요. 전체적으로 따지면 연식 키로수는 당연히 그랜저가 좀 더 다 이제 우위에 있고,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주행 질감이나 마크 감성은 <laughs> 더 높죠.
네네네네. BMW도 하고 싶은데, 아, 이거 너무 고민이 돼.
네.
너무 금액도 그렇고.
근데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랜저를 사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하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랜저 정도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또 네임밸류도 좀 있고 주행 질감이 엄청 또 못하진 않거든요.
그렇죠.
실내 공간이나 활용도나 옵션 면에서는 또 그만큼 또 더 좋은 면도 있고요. 후회를 안 하실 것 같아요.
혼자 BM이고 그랜저 3대 1이어서.
<laughs> 자, 그럼 그랜저로 해서 준비해 드릴게요.
네. 네네.
제가 이제 식사까지 사드리고 여쭤봐야 좀 좋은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혹시 오늘 뭐 불편하시거나 그런 거 있으셨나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고요.
네.
매번 유튜브를 많이 보지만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laughs> 네.
실력도 있습니다.
네.
<laughs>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제가 안 들리던 부분까지 다 봐주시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위에 사람들 있으면 꼭 소개하는 걸로.
감사합니다.
네.
네, 오시면 저희도 실망 안 시켜드릴 수 있게 좀 노력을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정비 서비스 쫙 들어갈 거고요. 또 영상 찍어주셨으니까 감사하니까 또 들어가는 거긴 해요.
네.
이거 저희 원래 기본으로 드리는 소화기랑, 그리고 요거는 엔진오일 불스원샷에서 중벤져스에서 지금 실내 탈취제랑 연료 첨가제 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요거 쓰시면 됩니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최고의 만족을 드리는 중고차의 모든 것이 되겠습니다.